어서 오세요. 여행을 떠나시려면 비행기표를 구입해야 해요. 비행기표를 구입하시겠어요?
코인이 필요해요.
네, 살래요. 비행기표가 나왔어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Hallo, 여기는 독일. 환영해요. 아, 그런데 방금 훔치리가 독일의 정보를 훔쳐갔어요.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요. 독일의 대표 요리로 국기를 만들어 보아요. 국기를 잘 보고 같은 색깔과 모양을 가진 요리 재료를 찾아 붙여주세요. 베를린. 국기 모양의 학센 완성! 수고했어요. 학센은 우리나라의 족발과 비슷한 음식이래요. 소시지와 함께 먹는 음식이라는데 맛있겠죠? 짜잔! 쿠키 시간이에요. 독일의 쾰른 대성당은 600년 동안 지은 건물이라고 해요. 오래됐죠? <laughs> 그럼 쾰른 대성당 쿠키를 만들어 볼까요? 쿠키 재료로 예쁘게 꾸며주세요. 이야, 예쁜 쌍둥이 뾰족탑 쾰른 대성당이에요. 오, 맛있겠어요. 고마워요. 메일 잘 받았어요. 훔치리가 훔쳐간 정보를 모두 찾았네요. 수고했어요. 체험지수 1점을 드릴게요. 어느 나라로 가볼까요?